임은정 검사, 검찰개혁에는 뭐 제일 앞에 서 있는 사람이죠.
네. 네.
임은정 검사가 대장동 항소 포기 그거 자꾸 뭐 할 말 있으면은 누구든 각오하고 징계받을 각오하고 그냥 서명하면 되지 않냐, 항소하라고.
네. 네. 네.
근데 그럴 자신도 없으면서 왜 뒤에서 자꾸 궁시렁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이게 이제 임은정 검사가 이제 좀 그동안 오랜만에 지금 SNS에 이제 글을 올렸는데 좀 아쉬운 것은 이 항소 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찬반 입장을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네.
예. 본인이 이제 그 이유는 아직 판결문을 제대로 정독하지 않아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판결문을 제대로 정독하지 않으면 사실 임은정 검사는 입장 표명하면 안 됩니다.
음.
사실은.
네.
이건 인상기로 지금 입장을 저렇게 표명할 때가 아니고 명확하게 임은정 검사 정도면 항소 포기의 당부에 대해서
음.
명확한 입장 표명을 해줘야 돼요.
네.
예, 뭐 다행히 이제 18명의 검사장들 집단 항명에는 이제 이름이 빠져 있긴 합니다만은 지금 뭐 두 가지잖아요.
참여하지 않죠.
이 저 항소 그 포기를 이제 비판하는 게 첫 번째, 어쨌든 뭐 양형이 아니면 좀 그 일부 무죄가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들.
음.
근데 지금 뭐 판결문 보면 알겠지만 유동규 같은 경우도 다 김만배 징역 8년이에요. 특히 유동규 같은 경우는 구형은 7년인데 8년 선고했거든요.
음.
나머지 4년, 5년, 6년.
음.
결코 과거 유사한 범죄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 이 선고 형량이 작지 않거든요. 예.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얘기되는 게 대장동 이익들이 거둔 부당이득 7천억에 대한 항소 포기로 인해서 그 <clears throat> 7천억이 넘는 부당이익을 환수할 길이 막혀버렸다. 이건 전부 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 그리고 1심 판결이 이제 정확하게 이 7천억, 7천억도 사실은 이거 정치검사들이 만들어낸 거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한 4천 몇백억 정도가 부당이득이고 거기서 성남시가 한 1,100억 정도를 이제 더 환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건데, 그 1심 판결이 추징을 <clears throat> 선고하지 않았던 이유는 명확하게 이 땅값이 과연 어느 정도나 지가 상승이라고 얘기하는 건 수학 공식처럼 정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피해액을 특정할 수 없다는 이유로, 그리고 제가 직접 선고 공판에 참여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추징은 국가 형벌권을 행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민사소송이라고 얘기한다면 피해액을 대략적으로 추정할 수 있겠지만 형사소송에서 형사재판에서 피해액을 함부로 이렇게 추정을 해서 할 수는 없다. 그렇게 해서 추징도 하지 않고 또 특경가법상 배임죄도 적용하지 않았거든요. 예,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형사적으로 추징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1심 판사가 얘기했던 대로 민사적으로 걷어들이면 돼요.
네.
그리고 이미 검사들이 대장동 일당의 범죄 수익에 대해서 2천억 정도를 지금 이제 몰수 보전 조치를 해놨거든요. 이 2천억 이미 다 채권도 확보돼 있는 거예요. 이거 자연스럽게 지금 성남 도개공에서 이제 제기해놨던 민사소송 기일 시작해가지고 걷어들이면 됩니다.